성미 예수님, 상현동 본당 정연진 토마스아퀴나스 신부입니다. 강론을 하기 전에 먼저 복음을 듣고 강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다. 그분의 옷은 이 세상 어떤 마전장이도 그토록 하얗게 할 수 없을 만큼 새하얗게 빛났다. 그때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초막셋을 지어 하나는 스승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던 것이다. 제자들이 모두 겁에 질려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구름이 일어 그들을 덮더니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그 순간 그들이 둘러보자 더 이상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예수님만 그들 곁에 계셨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분부하셨다. 그들은 이 말씀을 지켰다. 그러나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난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를 저희끼리 서로 물어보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사순 2주일입니다. 사순 2주일 복음을 시작하면서 저는 설문조사했던 것을 잠깐 말씀드리면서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보았는데 우리 학생들, 중고등 학생들의 직업 선호도 1위가 교사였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이 자녀, 자신의 자녀가 무엇을 직업으로 가지면 좋을까의 순위 1위가 공무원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보면서 과연 학생들이 그 선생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가르치는 것을 나도 하고 싶다. 그런 것을 느껴서 교사를 하고자 했었을까라는 생각도 잠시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많이 학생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았을 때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 교사, 우리 선생님들은 방학 때 시간도 많다. 그리고 공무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다. 이런 얘기를 종종 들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것의 본질적인 부분은 쉽게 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파트나 이런 집에 대한 부분도 저는 비슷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에 있어서 거주에 대한 그런 부분보다도 어쩌면 이게 재산을 늘리는 그런 부분이 우리에게 들었을 때, 아파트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더 먼저 떠올릴 수 있게 해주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본질적인 부분을 우리가 쉽게 잊고 있고 다른 여러 가지 부가적인 부분이 더 위에 올라가 있는 것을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본질적인 부분이 아니라 겉에 부풀려진 상태만 보는 것. 저는 오늘 사순 2주일에 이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베드로가 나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러한 말을 합니다. 초막셋을 지어서 여기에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엘리야께, 하나는 모세께, 하나는 주님께. 엘리야와 모세 다 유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거기에 그대로 머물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분들께서 얼마나 고난과 주님을 따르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들이 그 안에 담겨 있었는가라는 부분을 어쩌면 쉽게 뒤로 하고 먼저 그분들의 그러한 함께 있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베드로에게 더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이 사순시기입니다. 사순시기. 우리가 성당에 다니고 예수님에 대한 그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그분의 영광스러운 면만 우리가 바라보고 있지 않는가라는 것을 조금 생각해 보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순 시기, 그분의 고난의 길과 수난을 기억하는 시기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기 위해서 수난과 고난을 받으시는 그 길이 있으셨듯이 우리가 먼저 그 속 안에 담긴 어려운 부분들, 보이지 않는 부분들을 더 바라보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너무 화려한 부분들, 영광스러운 부분들, 거기에 취해 있지 않고 더 본질적인 부분들, 그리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부분들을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그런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한 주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